2025년 11월 현재 국내 재테크 시장은 경기 불확실성 속에서 안정성을 추구하는 경향과 정부 정책에 따른 주식시장의 기대감이 혼재하는 양상입니다. 주요 재테크 트렌드 및 이슈. 직장인 재테크 1순위는 저축. 고금리 고물가 시대가 이어지면서 국내 직장인들이 가장 많이 선택하는 재테크 방식은 주식이나 코인이 아닌 저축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경기 침체 우려 속에서 안전자산을 선호하는 심리가 반영된 결과로 보입니다. 주식시장 변동성 확대 및 정부 부양책. 코스피 지수가 4천을 넘어서며 과열 논란이 일었지만 최근 미국발 인공지능 AI 버블 논란과 외국인 투자자들의 매도세로 인해 국내 증시가 불안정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에 대응하여 이재명 대통령은 국내 주식 장기 보유자에 대한 세제 혜택 확대 등 증시 부양책을 주문했습니다. 배당소득 분리과세 등 당정의 적극적인 시장 개입이 예상됩니다. 대체자산 투자 확대. 저변동성과 수익 다변화에 대한 수요가 높아지면서 기관 및 고액 자산가들을 중심으로 대체자산 인프라, 사모펀드, 원자재 등에 대한 투자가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개인 투자자들 사이에서도 금, 비트코인 등 다양한 대체 투자 수단이 고려되고 있습니다. 재테크 앱 사용 현황. 한국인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재테크 앱은 가상화폐 거래소인 업비트이며 이어서 증권거래 앱인 영웅문S의 시태그 순으로 나타나 가상화폐에 대한 높은 관심을 보여주었습니다. 전문가 제안. 분산 투자 및 절세 전략. 경제 격변기에는 다양한 자산의 분산 투자하여 리스크를 줄이는 것이 중요하며 자산가들의 절세 전략, 금융소득건보료 절감, 증여상속 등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변화하는 환경에 맞는 전략 필요. 트럼프 2기 행정부 출범, 글로벌 금리 흐름, 인구 감소 등 거시경제 환경 변화에 맞춰 주식 투자 전략, 연금 준비, 노후 대비 등 맞춤형 재테크 전략이 요구됩니다. 현재와 같은 불확실성이 큰 시기에는 무리한 투자보다는 시장 상황을 예의주시하며 안정적인 자산 배분과 장기적인 관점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해 보입니다.